시각은 9시. 저희는 출발하겠습니다. 어제 안 걸어서 그런지 특별히 어디 아픈 데나 뻐근한 데나 그런 데는 없어요. 오늘은 날씨가 흐립니다. 저희는 오늘 이 마을에 있는 데카트론에 가서 오빠 운동화를 하나 구입하고 조금만 걸어갈 예정이에요. 오빠 운동화 아시죠? 뒷창 다 나간 거. 데카트론 가기 전에 마트에 들려서 아침을 먹을게요. 마트에 먼저 도착했습니다. 어? 자, 저희는 마트에서 지금 장을 봐갖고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먹겠습니다. 초콜릿도 샀어요. 됐어? 저희는 퀘차에 와서 지금 운동화를 보고 있습니다. 그게 19유로. 데카트론에서 오빠 신발이랑 스틱 하나 구매해서 27유로에 구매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산티아고 프리미티보 길로 가겠습니다. 지금은 비가 막 갑자기 오다가 조금 멈춘 상태예요. 그래서 햇빛도 났다가 그래가지고 되게 덥습니다. 엄청 맑은 하늘 같죠? 하지만 저희에겐 이렇게 비가 떨어지고 있답니다. 지금은 1시 반. 저희가 가려고 하는 마을에 도착을 한 것 같아요. 왠지. 에스캄플레오 레로. <laughs> 몰라. 아무튼 저기 보이는 마을일 것 같은데 길은 또 일로 가라네요. 다행히 비는 안 오고 시원합니다.
이쪽으로 그냥 돌아서 가라는 것 같아.
찻길이라 그런가?
어.
목적지 알베르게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너무 일찍 도착해가지고 문이 안 열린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올라가 볼까요? 짐을 내려놓고 점심에 먹다 남은 샌드위치를 먹으러 나왔습니다. 아, 여기 알베르게는 너무 무서워요. 뭔가 폐가 같은 느낌? 그지? 폐가 같은 느낌. 여기 혼자? 나는 여기서 못 쉴 것 같아. 무섭습니다. 어쨌든 저희는 다음 마을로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도저히 여기 너무 무서워가지고 못 잘 것 같아서 그론즈의 목적지 그라도 마을로 지금 가려고 합니다. 한 10km 정도 가면 되고 한 5시간 정도만 가면 될 것 같아요.
5시간 정도만이야?
지금 밖에는 비가 갑자기 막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가보시죠. 가자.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욕하고 있었는데 뒤돌아보니까 무지개가 엄청 예쁘다. <gasps> 진짜 예쁘다. 아, 그라도 마을에 와가지고 닭 사다가 닭볶음탕 해먹으려고 그랬는데 오늘 마트가 휴무네요. 이럴 수가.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거의 저희 알베르게 거의 다 도착한 것 같아요. 지금 시각은 7시입니다. 그라시아스. 7시 10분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이 오늘 저희가 묵을 알베르게입니다. 아이고 힘들어. 맙소사, 알베르게 꽉 찼어요. 다른 알베르게로 가래. 아, 진짜 늦게 오니까 이런 일이 진짜 또 생기네. 어쩔 수 없지. 다른 알베르게로 가겠습니다. 아, 진짜 저기 들어갔는데 완전 오렌지 냄새 장난 아님. 너무 먹고 싶다 오렌지. 목말라. 알베르게가 꽉 차고 이제 뭐 여기는 호스텔 아닌가 그냥 방인가? 룸?
호스텔?
방만 남았다 그래가지고 조금 비싸게 주고 왔습니다. 이제 씻고 여기 밑에 레스토랑이 있어요.
5만 원.
레스토랑에서 밥 먹겠습니다. 하루 가격 5만 원입니다. 저희는 씻고 밥 먹으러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여기 레스토랑이 있더라고요. 아직까지 했으면 좋겠다. 나 살 빼려고 주스 먹는 거야.
주스도 살죠.
맥주보다 되질걸? 자, 이제 밥을 먹겠습니다. 맥주가 정말 최고입니다. Cerveza. 오늘의 메뉴를 주문했어요. 여기는 메뉴가 특별히 없고 그냥 오늘의 메뉴만 먹을 수 있나 봐요. 엄청 크다, 그지?
생크림이요. 부드럽습니다. 맛있습니다. 그만 찍어 이제.
걸을 땐 죽을 상에다가
죽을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걸을 때 죽을 상에다가 저녁에 술 먹고서는 이런 거 먹을 때는 밝아.
푸딩 같다, 푸딩.
맛있어?
진짜 달아. 살 겁나 찔 것 같아.
근데 뱃살이 빠지잖아, 점점.
그러니까 먹는 거야. 한번 먹어볼래? 맛있어?
어, 맛있네.
그만 찍어.